아, 방이방이 내 서방님, 웬일이야? 어? 어, 왜 이렇게 텐션이 높냐고? 아닌데, 나 텐션 별로 안 높아. 아, 나 지금 텐션 올리려고 지금 되게 노력하고 있는 중이거든. 그래서 되게 노력하고 있어. 아, <laughs> 아니. 아유, 오늘, 아이, 그 불금인데, 아, 좀 짜증나는 일이 있어가지고. 아, 기분 우울하면 나만 손해잖아. 그래서 텐션 올리려고 내가 지금 막 되게 노력하고 있는 중이야. 그래서 약간 텐션 올라갔는데 자기 전화가 왔어. 그래서 신나게 받아봤어. 어때? 신나 보여? 다행이네. 아, 자기가 내가 막 텐션 올리려고 막 여기저기서 막 이거저거 막 찾아봤었거든? 근데 나 이 노래 왜 모르고 있었는지 몰라. 되게 신나는 노래 찾았거든? 기다려봐. 어, 트로트인데, 홍진영 노래인데, 나 이 노래 몰랐어. 최근에 나온 노래인데, 좀 됐는데 나 몰랐나 봐. 잠깐만, 틀어줄게. 아, 나를 잊어라. 인간이 그다라. 잘 가라. 오지 마라. 너무 신나지? 어, 나 이 노래 너무 신나가지고 이거 듣다 보니까 어깨가 막 덩실덩실 이렇게 하면서 <laughs> 어, 완전 업됐어. 아, 역시 텐션 올리는 데는 트로트가 짱인 것 같아. 아, 오늘? 아니, 오늘 사실은 진짜 오늘 에피소드 만발인 하루였어. 진짜 대박. 아, 오전에는 웃긴 일이 있었거든? 아, 뭐냐면, <laughs> 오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, 요즘 맴이 장난 아니잖아요. 그래서 난 몰랐거든. 막 이렇게 음악 들으면서 일하니까 내가 몰랐는데 뒤에서 막 이렇게 웅성웅성 하길래 뭐야 이러고 뒤를 돌아봤단 말이야. 근데 내 뒤에 그 앉아 계신 분이 남자분 대리님인데 그분이 이제 이렇게 옷 입는데 남방에 목덜미 쪽 뒤쪽에 있잖아. 거기를 이렇게 보면서 뭘 이렇게 잡으려고 하는데 매미가 <laughs> 매미가 진짜 뻥 안 치고 내 셋째 손가락? 내 중지보다 조금 더 큰 매미가 매달려 있는 거야, 난방에. 나 진짜 너무 커가지고 <laughs> 이렇게 담배를 밖에서 피고 들어왔는데 매미가 옷에 붙어갖고 사무실에 들어온 거야. 그래서 대리님 옆에 앉아있는 여직원이 왜 이렇게 매미 소리가 <laughs> 크게 들리지? 뭐 이러고 있는데 이 주위를 두리번 거리다가 그 대리님 옷에 매미가 붙는 걸 발견한 거야. 그래서 여직원 놀라서 매미 붙어 있다고 막 그랬는데 그 대리님이 보더니 아, 아씨 이러면서 잡으려고 그랬단 말이야. 그 순간을 내가 본 거지. 근데 이제 매미가 위기감을 느꼈는지 이렇게 확 날아간 거야. 사무실 천장에 쇠로 이렇게 약간 그 요즘에 다 뚫어놓잖아. 거기에 이제 숨은 거야. 그래서 다들 다들 저거 어쩌냐고 막. 아, 그러다가 점심 때 잡지 뭐 막 대리님이 내가 점심 때 잡을게 냅둬. 아, 지도 살아야지 이러면서 <laughs> 그러고 있었다? 그리고 일단 나 됐어. 그래서 아 점심 때 잡아서 이제 뭐 방생하시겠지. 이러고 막 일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내 오른쪽에서 뭐가 맴 하는 짧은 그 맴 하는 소리가 들렸더니 내 물컵에 진짜 농담 아니고 내 물컵에 뭐가 팡 떨어진 거야. 매미가 내 물컵에 떨어진 거야. 진짜 농담이 아니라 나 너무 놀래가지고 온 사무실에 내 비명소리가 <laughs> 절제를 하지 못한 나의 쌩 놀라는 소리로 아! 그래서 내 뒤에 대리님 일하다가 놀라서 왜 그래? 아 매미가 물컵에 들어갔어요. 아 진짜 이러면서 그래서 대리님이 내 물컵에서 이렇게 매미 잡아가지고 꺼내갖고 창문 열어갖고 <laughs> 매미 방생 매미 방생했어. 아 진짜 나 그래서 컵 아, 나 컵 그래서 컵 버렸잖아. 어, 되게 오래 쓰던 건데 아 도저히 못 쓰겠는 거야. 그래서 그 컵은 씻어서 이렇게 저게 이제 딴 데 저 구석에 봉인하고 전에 자기가 선물해준 컵 있지? 어, 그거 나 아까워서 안 쓰고 있었거든. 근데 쓸 컵이 그거밖에 없어서 오늘 꺼내서 씻어가지고 오늘부터 사용하기 시작했어. 자기야 고마워. 덕분에 내가 컵을 쓸 수 있게 됐어. 아 진짜 요즘 매미들이 진짜 제정신이 아닌가 봐. 그 붙어갖고 사무실에 들어오고 이런다는 건 인터넷에서 봤거든? 아, 진짜 우리 사무실에서 그런 일이 생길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지 나는. <laughs> 웃기지? 내가 이거 자기한테 전화해서 꼭 얘기해줘야지 이러고 있다가 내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어서 텐션 올린다고 까먹고 있었어. 응. 아, 오후? 오후에는 뭐 회의가 있었는데.
아, 아니, 내가 혼난 건 아닌데, 뭔가 연계 책임 비슷하게 해가지고 단체로 모여갖고 까였거든. 아, 물론, 자, 나 몰라. 나 떠올리면 지금 또 텐션 내려가니까 안 돼. 뭐, 어쨌든, 그래서 뭐, 마무리는 되긴 했는데, 나빠진 기분이 금방 좋아지는 건 아니잖아. 그래서 오늘 바로 그냥 칼퇴근하고 집에 와가지고, 막 트로트 노래 막 신나는 거 막 찾아서 막 듣고 있었지. 아, 아, 그래도 자기 목소리 듣는 게 제일 좋긴 하다. 그러게, 자기한테 진짜 전화할걸. 아니, 근데 아까 전화했으면 자기 걱정했을걸? 목소리 되게 안 좋았거든. 내가 들어도 되게 안 좋았어. 표정도 안 좋고. 그냥 지금 완전 텐션업. 나 지금 노래방 가고 싶은 그런 기분? 아, 자기 오늘 어땠어? 괜찮았어? 응. 아, 진짜? 에이, 고생했다, 진짜. 응. 우리 자기 맨날 너무 고생하네. 응. 내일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? 내가 내일은 스파게티를 먹고 싶은 좀 기분이 있었는데 특별히 자기를 위해서 음식 선택권을 양보를 할게. 뭐 먹을래? 응? 뭐 먹고 싶다고? 순댓국? 이 더운데? 응? 아니야, 뭐, 아니야. 싫은 건 아니고 그냥 더운데 더운 거 먹는, 뭐, 그치, 먹자. 내일 순댓국 먹자. 응, 맛있겠네. 나 순댓국 되게 잘 먹어. 응. 아, 아니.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나 진짜 잘 먹어. 어, 회사에서 회식하고 뭐 한 2차, 3차까지 가면, 어, 가끔 3차까지 가. 항상 그런 건 아니고 3차까지 가끔 가면, 어, 순댓국이 마지막. 난 선배들이 그 순댓국에서 이제 해장하면서 반주 겸 이렇게 하면은 나는 이제 전 순댓국만 먹고 가겠습니다. 이러고 그냥 순댓국만 먹고 가거든. 회사 근처 되게 맛있는 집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먹어. 응. 자기 아는 데 있으면 거기로 가고 아니면은 아, 주말까지 회사 가긴 싫긴 하지만 거기 가서 먹어볼래요? 응, 진짜 맛있어. 뻥 안 치고 진짜 맛있어. 어, 근데 조금 갈 때 민망하긴 하다. 어떨 땐 여자가 나밖에 없어. 그래서 아씨 왜 여자가 나뿐이야? 씨 맛있는데 이상하네. 이러면서 왜 먹고 나오지? 어, 그러면은 내일은 점심으로 순댓국 먹고 영화 볼까?
영은 별로야? 음, 낮술? 별론가? 나 술 가볍게 한잔하고 노래방 가자. 나 오늘 내가 아까 들려준 노래 부르고 싶어서. 아, 괜찮아, 진짜? 네, 순댓국 먹고, 맥주 마시고, 코노 갈까? 그래, 뭐, 오래 부를 거 아니고, 노래 몇 곡 부르고 싶은 거니까 코노 갔다가, 응, 게임 좀 하다가, 그리고 뭐, 뭐 하고 놀지는 내일 결정하자. 응. 아, 팥빙수도 먹을까? 나 갑자기 팥빙수 땡긴다. 배달시켜 먹을까? 아니다. 내일 자기랑 먹을 거니까 내가 좀 참아볼게. 인내심 많이 늘었어, 나. 그럼, 먹을 거에 대한 인내심은 많이 늘어나고 있어. 아, 또 놀린다. 아니거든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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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어? 내가 내일 팥빙수 사주려고 그랬는데 그럼 나 내일 안 사주고 나 혼자 먹는다? 응, 잘해서 잘못했어. 잘못했지? 그치? 응. 애교 한 방 떤다 실시. 어? 팥빙수 나 지금 먹어? 아, 아, 우리 남친 너무 귀엽다. 응, 내가 내일 완전 맛있는 팥빙수 사줄게. 아, 옵션으로 뽀뽀도 해줄게. 칭찬해, 뽀뽀. 응. 어, 변태. 변태. 어우, 싫어. 난 뽀뽀만 해줄 거야. 아, 뭐, 더 좋은 거 받고 싶으면, 뭐, 내일 자기 하는 거 봐서요. 네, 기대할게. 아, 맞다, 자기. 그리고 있잖아. 그, 저기, 혹시 민속촌 같은 데 관심 있어? 어, 아니, 뜬금없는 건 아니고, 얼마 전에 유튜브 같은 거 보다가 민속촌 되게 재밌어 보이는 거야. 응, 그래서 한번 가보고 싶어가지고. 재밌을 것 같아. 예, 내일은 그냥 순댓국 먹고 그냥 데이트하고 일요일에 민속촌 가면 안 돼? 아, 진짜? 어, 알았어. 고마워. 내가 내일 뽀뽀 100번 해줄게. 아, 진짜로. 어, 100번 세도 돼? 응. 길거리에선 안 되고, 사람 별로 없는 데서 해줄게. 아, 시간별 할부로 해가지고 이제 시간에 나눠서 이제 하루 동안 해주는 거니까 한 번에는 안 돼. 한 번에는 힘들어.
어, 알았어. 아, 아, 텐션 너무 올렸나 봐. 신나서 잠이 안 올 것 같아. <laughs> 어떡하지, 자기야? 안 돼? 아, 자기 집에 좀 놀러 갈까? 아니다. 아니야, 나 집에서 그냥 쉬다가, 컨디션 회복하고 텐션 좀 가라앉혀가지고 내일 차분한 모습으로 만날래. 지금 너무 업돼서 자기가 다 감당이 안 될 거야. 어쭈? 감당된다고? 어쭈? 하지만 가지 않겠다. 텐션은 올라갔지만 귀찮아. 자기가 오면은 뭐 말리진 않겠는데. 올 거야? 아, 진짜. 진짜 올 거야? 아, 왜? 나 텐션 이렇게 올라간 거 본 적 없었던가? 좀 이상해? 너무 올렸나? 아, 안 되겠다. 어, 진짜 올 거야, 정말로? 어, 아이고, 오면 난 좋긴 한데. 맨몸으로 올 거 아니지? 맥주랑 과자랑 좀 사와라. 불금이니까 술 한잔 해야지. 아, 얼마나 걸려? 언제 올 거예요? 나 신난 거 보려면 빨리 해야 될 텐데. 어, 한 30분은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. 너무 짧아? 어, 아니야. 30분 이상은 좀 힘들 것 같아. 나 지금도 좀 목소리가 차분해지기 시작하고 있어, 자기야. 아, 알았어. 그럼 한 시간, 한 시간? 한 시간 안에 와. 아, 기다리고 있을게. 조심해서 와요.